현재 서울이 영하 10.9도로 올겨울 들어서 최고로 낮은 기온을 보이고 있고요.
네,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내려오면서 오늘 한낮엔 강추위가 맴돌겠습니다.
어디 갔겨? 마시고 이게.
아이씨. 조그만데. 아니, 조금해, 뭐가. 큰 게 아닌데, 뭐야, 이거. 아이씨. 볼락이 볼락. 볼락도 괜찮지. 맞지, 정규야? 어, 나는 볼락 해놔. 나도 왔다.
뭡니까? 감시 아닌 것 같은데. 어? 감시 맞네. 감시다.
꾹꾹꾹하네.
이야기를 좀 하이소.
몰라요, 잘. 애매해서 그래, 애매해서.
히트 해야지.
어, 감시. 나이스 감시.
우리끼리 이야기 올라오고 이러는 거 이상하다.
축하 감시.
이게
애매하게 있더라도만 잘 갔네.
그치? 일주일 또 이상한 이 실패하는 것도 아니고 좀
응. 우리 와가지고, 우리 같이 감시 잡은 거 저번에 대마 이후로 처음이다.
어, 내가 제일 큰 거다.
아, 그런 소리 하지 마라. <laughs>
야, 내가 제일 큰 거다.
그런 소리 하지 마라. 똥구멍 제일 크네, 똥구멍. 똥구멍 제일 크네.
제일 크네, 내가.
똥구멍 제일 크다. 야, 이게 문제네. 맞나?
아, 뭐 큰데?
뚜껑이가.
아니다.
뚜껑이가.
아니, 전갱인 것 같은데. 오씨, 볼락.
나왔다, 야. 올라오고 있어.
오씨, 볼락 좋네, 사이즈. 어, 볼락 사이즈 좋아. 야, 근데 이거, 사이즈는 좋은데, 이거 와봐봐. 눈 봐, 눈. 이거 어떻게 먹노?
어?
눈이 없다.
왜 눈박이네?
볼락이 눈이 없어.
니가 올리면서 빠진 거 아이가?
야, 씨. 미친나. 야, 볼락이 눈이 없지, 왜?
장에 아프네, 나.